안녕하세요. 오늘은 음, 이천이십사 년 오월 십오일 수요일이고요. 마가복음 육 장 말씀입니다. 아, 함께 읽을까요? 고향에서 배척을 받으시다. 예수께서 거기를 떠나사 고향으로 가시니 제자들도 따르니라. 안식일이 되어 회당에서 가르치시니 많은 사람이 듣고 놀라 이르되 이 사람이 어디서 이런 것을 얻었느냐? 이 사람이 받은 지혜와 그 손으로 이루어지는 이런 권능이 어찌 됨이냐? 이 사람이 마리아의 아들 목수가 아니냐? 야고보와 요셉과 유다와 시몬의 형제가 아니냐? 그 누이들이 우리와 함께 여기 있지 아니하냐 하고 예수를 배척한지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선지자가 자기 고향과 자기 친척과 자기 집 외에서는 존경을 받지 못함이 없느니라 하시며 거기에서는 아무런 권능도 행하실 수 없어 다만 소수의 병자에게 안수하고 고치실 뿐이었고 그들이 믿지 않음을 이상히 여기셨더라. 열두 제자를 부르사 둘씩 보내시다. 이에 모든 촌에 두루 다니시며 가르치시더라. 열두 제자를 부르사 둘씩 둘씩 보내시며 더러운 귀신을 제어하는 권능을 주시고 명하시되 여행을 위하여 지팡이 외에는 양식이나 배낭이나 전대의 돈이나 아무것도 가지지 말고 신만 신고 두 벌 옷도 입지 말라 하시고 또 이르시되 어디서든지 누구의 집에 들어가든지 그곳을 떠나기까지 거기 유하라. 어느 곳에든지 너희를 영접하지 아니하고 너희 말을 듣지도 아니하거든 거기서 나갈 때 발 아래 먼지를 떨어 버려 그들에게 증거를 삼으라 하시니 제자들이 나가서 회개하라 전파하고 많은 귀신을 쫓아내며 많은 병자에게 기름을 발라 고치더라. 세례 요한의 죽음. 이에 예수의 이름이 드러난지라 헤롯 왕이 듣고 이르되 이는 세례 요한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도다. 그러므로 이런 능력이 그 속에서 일어나느니라 하고 어떤 이는 그가 엘리야라 하고 또 어떤 이는 그가 선지자니 옛 선지자 중에 하나와 같다 하되 헤롯은 듣고 이르되 내가 목벤 요한 그가 살아났다 하더라. 전에 헤롯이 자기가 동생 빌립의 아내 헤로디아에게 장가든 고로 이 여자를 위하여 사람을 보내어 요한을 잡아 옥에 가두었으니 이는 요한이 헤롯에게 말하되 동생의 아내를 취한 것이 옳지 않다 하였음이라. 헤로디아가 요한을 원수로 여겨 죽이고자 하였으되 하지 못한 것은 헤롯이 요한을 의롭고 거룩한 사람으로 알고 두려워하여 보호하며 또 그의 말을 들을 때 크게 번민을 하면서도 달갑게 들음이로라. 마침 기회가 좋은 날이 왔으니 곧 헤롯이 자기 생일에 대신들과 천부장들과 갈릴리의 귀인들로 더불어 잔치할세 헤로디아의 딸이 친히 들어와 춤을 추어 헤롯과 그와 함께 앉은 자들을 기쁘게 한지라. 왕이 그 소녀에게 이르되 무엇이든지 네가 원하는 것을 내게 구하라. 내가 주리라 하고 또 맹세하기를 무엇이든지 네가 내게 구하면 내 나라의 절반까지도 주리라 하거늘 그가 나가서 그 어머니에게 말하되 내가 무엇을 구하리이까? 그 어머니가 이르되 세례 요한의 머리를 구하라 하니 그가 곧 왕에게 급히 들어가 구하며 이르되 세례 요한의 머리를 소반에 얹어 곧 내게 주기를 원하옵나이다 하니 왕이 심히 근심하나 자기가 맹세한 것과 그 앉은 자들로 인하여 그를 거절할 수 없는지라. 왕이 곧 시병 하나를 보내어 요한의 머리를 가져오라 명하니 그 사람이 나가 옥에서 요한을 목베어 그 머리를 소반에 얹어다가 소녀에게 주니 소녀가 그것을 그 어머니에게 주니라. 요한의 제자들이 와서 듣고 와서 시체를 가져다가 장사하니라. 오천 명을 먹이시다.
사도들이 예수께 모여 자기들이 행한 것과 가르친 것을 낱낱이 고하니 이르시되 너희는 따로 한적한 곳에 가서 잠깐 쉬어라 하시니 이는 오고 가는 사람들이 많아 음식 먹을 겨를도 없음이라. 이에 배를 타고 따로 한적한 곳에 갈새 그들이 가는 것을 보고 많은 사람이 그들인 줄을 안지라. 모든 고을로부터 도보로 그곳에 달려와 그들보다 먼저 갔더라. 예수께서 나오사 큰 무리를 보시고 그 목자 없는 양 같음으로 인하여 불쌍히 여기사 이에 여러 가지로 가르치시더라. 때가 저물어가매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여짜오되 이곳은 빈들이요 날도 저물어가니 무리를 보내어 두루 촌과 마을로 가서 무엇을 사 먹게 하옵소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하시니 여짜오되 우리가 가서 이백 데나리온의 떡을 사다 먹으리이까. 이르시되 너희에게 떡 몇 개나 있는지 가서 보라 하시니 알아보고 이르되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가 있더이다 하거늘 제자들에게 명하사 그 모든 사람으로 떼를 지어 푸른 잔디 위에 앉게 하시니 떼로 백 명씩 또는 오십 명씩 앉은지라. 예수께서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떡을 떼어 제자들에게 주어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게 하시고 또 물고기 두 마리도 모든 사람에게 나누심에 다 배불리 먹고 남은 떡 조각과 물고기를 열두 바구니에 차게 거두었으며 떡을 먹은 남자는 오천 명이었더라. 바다 위로 걸으시다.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배 타고 앞서 건너편 벳새다로 가게 하시고 무리를 작별하신 후에 기도하러 산으로 가시니라. 저물매 배는 바다 가운데 있고 예수께서는 홀로 무태 계시다가 바람이 거스름으로 제자들이 힘겹게 노젓는 것을 보시고 밤 사경쯤에 바다 위로 걸어서 그들에게 오사 지나가려고 하시매 제자들이 그가 바다 위로 걸어오심을 보고 유령인가 하여 소리지르니 그들이 다 예수를 보고 놀람이라. 이에 예수께서 곧 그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하시고 배에 올라 그들에게 가시니 바람이 그치는지라. 제자들이 마음에 심히 놀라니 이는 그들이 그 떡 떼시던 일을 깨닫지 못하고 도리어 그 마음에 둔하여졌음이로라. 게네사렛에서 병자를 고치시다. 건너가 게네사렛 땅에 이르러 되니 배에서 내리니 사람들이 곧 예수신 줄을 알고 그 온 지방으로 달려 돌아다니며 예수께서 어디 계시다는 말을 듣는 대로 병든 자를 침상째로 메고 나오니 아무데나 예수께서 들어가시는 지방이나 도시나 마을에서 병자를 시장에 두고 예수께 그의 옷가에라도 손을 대게 하시기를 간구하니 손을 대는 자는 다 성함을 얻으니라. 마가복음 육 장 말씀 여러분과 함께 읽었습니다. 아, 오늘 말씀 뭐 여러분이 잘 아시는 말씀인데 하나는 예수님께서 말씀을 전하셔서 사람들이 예수님을 많이 존중하고 존경하고 따라왔는데 이상하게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그 권능과 권세가 일어나지 않는 곳이 있었어요. 그곳이 어디냐면 바로 고향이었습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을 듣고 정말 놀랍고 사람들에게 깨달음을 주고 그의 인생 가운데 새로운 인생이 시작됐는데 그 역사가 일어나지 않은 거죠. 그래서 그 말씀이 오늘 육 장 첫 번째 나옵니다. 뭐라고 했냐면 말씀이 훌륭한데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저 사람이 우리가 아는 마리아의 아들 목수 아니냐, 야고보와 요셉과 유다와 시몬의 형제가 아니냐, 그 누이들 우리가 아는 사람이 아니냐, 그러면서 내가 그 사람들을 알고 있는데 라고 하면서 결론이 뭐냐면 예수를 배척했다.
예수님을 잘 아는 주변의 사람을 잘 안다는 것 때문에 예수님을 배척하는 결론을 내렸다. 얼마나 안타까워요. 그러니까 예수님도 그곳에서는 아, 어떤 권능도 행하실 수 없었다. 혹시 오늘 우리들 이러지 않을까요? 혹시 내가 예수님을 잘 안다는 것 때문에, 성경을 몇 번 읽었다는 것 때문에, 신앙생활을 오래 했다는 것 때문에, 우리 가정이 몇 대 믿음의 가정이라는 것 때문에, 내가 예수님에 대해서 교회에 대해서 잘 알고 있다는 것 때문에 사실을 예수를 배척하는 안타까운 일을 할 수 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들이 스스로 속지 말아야 되겠다. 내가 예수님과 가까이 있다는 것 때문에 예수님의 신실한 제자인 것처럼 속거나 예수님을 잘 안다는 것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소홀히 하는 안타까운 인생 되지 않았으면 좋겠다. 그게 이제 오늘 아, 말씀을 통해 첫 번째 깨닫는 말씀입니다. 그 다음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셨습니다. 열두 명을 부르시고요. 그리고 예수님에게, 예수님이 그 제자들에게 제자들을 파송하셨어요. 그래서 복음을 증거하라고. 그래서 예수님들에게 그런 일들이 이제 벌어지, 그런 일들이 놀라운 일들이 벌어진 거죠. 그때 예수님께서 하셨던 게 뭐냐면 열두 제자를 그냥 보내신 것뿐만 아니라 권능도 주셨다 그랬어요. 두나미스라는 거죠. 권능도 주셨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예수님의 제자들을 보내실 때 그냥 니들이 알아서 해가 아니라 그들과 동행하면서 그들을 돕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기쁨이 되는 삶을 살아가면, 제자들의 삶을 살아가면 예수님은 그래 착하고 충성된 종아라고 칭찬만 하시는 게 아니라 우리와 동행하면서 우리를 도우십니다. 권능을 주십니다. 우리의 권능은 우리 게 아니라 주님과 동행할 때 나타나는 권능이죠. 이 권능을 맛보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주님의 뜻에 따라 순종하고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신다는 거 기억하시고 그 권능 가운데 걸어가는 그런 기쁨, 그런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다양한 권능을 쭉 행하시는 것이 그 다음에 육 장의 말씀입니다. 아, 예수님께서 이렇게 많은 일들을 행하신 목적은요, 다른 게 아니에요. 잃어버린 영혼을 하나님 품으로 데리고 오기 위해서, 이 땅 가운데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고 하나님 나라를 회복하기 위해서, 또 죄의 질서를 깨트리기 위해서, 억눌린 자를 자유케 하고 보이, 보이지 않는 자에게를 자유케 해서 눈을 뜨게 하기 위해서, 이 땅의 사람들을 회복시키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하신 일이죠. 예수님께서 우리의 이 땅을 사랑하셔서 하나님 나라를 회복하기 위해서 다양한 사역을 하신 거죠. 무슨 얘기냐? 오늘 우리들의 이 땅에 하나님 나라의 회복을 위해서 오늘 우리도 그 방법이 하나가 아니라 다양하게 일하세요. 성령께서는 정말 다양하게 일하세요. 그 다양하게 일하는 것 가운데 어느 것이라도 함께 동참하고 함께 동행하는 기쁨을 누린다 그러면 그 인생이 복된 인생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은혜가 오늘 우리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 여러분과 함께 나누면서 어, 함께 나눴던 말씀 기억하십시오. 예수님을 잘 알기 때문에 예수님을 배척한 안타까운 인생 되지 않았으면 좋겠다. 그리고 제자들을 보내면서 그냥 보낸 게 아니라 예수님께서 권능을 주셨다는 걸 아시고 우리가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갈 때 주님이 나와 함께 나를 도우신다는 그 믿음을 가지시라는 것.
다양하게 역사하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여러분들이 함께 동참하는 은혜도 있기를 소망합니다.